안녕하세요. 어, 며칠 전에 설치한 선생님의 그 장난감 만들기를 봤는데요. 어, 너무 간단하면서 강아지가 재밌어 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필요한 재료도 엄청 간단해요. 빈 병 하나, 그 다음에 어, 그, 그 들어갈 간식, 그리고 그 다음에 안 입는 옷 같은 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길게 연결을 하면 되거든요. 요렇게 딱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. 그러면 빈 병에 요 묶은 천을 넣어주고요. 이렇게 천을 좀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원래 이 treat은 사이즈가 이렇게 좀 큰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커서 제가 가위를 좀 잘랐어요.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로 잘랐거든요. 몇 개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좀 집어넣고, 그 다음에 후 이렇게 천을 좀 집어넣고, 그 다음에 간식을 조금 넣어주면 돼요. 이렇게 넣어주고, 근데 제가 천을 좀 너무 얇게 자른 것 같아요. 조금 두껍게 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통안에 파스타가 완성되었습니다. 홍이가 처음에 조금 관심을 안 보여서 그 앞쪽에다가 하나 제가 treat을 놔줬어요. 이제 냄새를 맡아가지고 그 안에 treat이 있는 건 알, 아는 것 같아요. 응? 홍이, 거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? 이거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 슉슉슉 빼야 되잖아. 어, 이제 놀이하는 거를 조금 파악한 것 같아요.